안녕하세요. 인생친구입니다. 오늘은 육십 대 이후 꼭 지켜야 할 혈압과 혈당 생활 습관을 알려드릴게요. 첫째, 하루 삼십 분 이상 걷기. 가벼운 산책만 해도 혈압과 혈당이 안정됩니다. 둘째, 저염, 저당 식단. 음식은 싱겁게, 단맛은 줄여주세요. 셋째, 채소와 통곡물 섭취. 식이섬유가 혈당 급상승을 막아줍니다. 넷째, 적정 체중 유지. 특히 복부 비만을 줄이면 큰 도움이 됩니다. 마지막으로 정기 건강검진을 꼭 받으세요. 고혈압과 당뇨는 조기 발견이 가장 중요합니다. 작은 습관이 큰 건강을 지킵니다. 오늘부터 실천해 보세요.